안녕하세요. 제주누수 하수구 통쾌배관입니다. 오늘은 한마음병원 근처에 누수되는 집을 가고 있습니다. 1층 상가로 물이 떨어지는데 어제 어떤 설비업자분들을 부르셨는지 온수 누수라고 하는데 잡지를 못해서 저한테 전화 주셨어요. 어제 누수 전화가 좀 많이 왔거든요. 근데 한 군데는 PC방으로 물이 떨어지고 있는데 물이 떨어지는데도 PC방 사장님이 아무 조처를 취하지 않아서 거기는 그냥 가지 않았고요. 여기 다급하게 전화 주신 여기 상가주택 사장님 댁으로 일정을 잡아서 왔습니다. 일단 주차 장소가 없어서 옆에 주차장 활용했고요. 옆에 자리 나면 바로 옮겨드린다고 했습니다. 일단 어제 실패한 현장이니만큼 가스를 먼저 쓸 생각이고요. 압력이 떨어지는지부터 보겠습니다. 안 떨어져.
안 떨어진다는 게 내가 볼 때 압이 떨어지요?
아니. 직수 확인해봐야 돼. 어제 계량기 체크했을 때 저거 잠그고 했는데 물론 안방은 있는지 몰라서 화장실이 변기를 못 잠갔긴 했는데 살짝 돌았어요, 계량기가.
응. 응. 계량기가?
예. 근데 어제 워낙 온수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하셔서 온수는 잠가버리고 했거든요. 근데 직수도 의심이 돼요. 직수 한번 걸어봐야 돼요.
걸어봐야겠네. 내가 봤을 때 열 때는 그래.
예.
압이 걸려 있어가지고.
예.
맞아. 압 안 걸려 있으면
일단 어제 업체에서 와서 작업한 곳은 세탁기 뒤라고 하시네요. 저기 이렇게 하수 배관 옆으로 깨놨습니다. 안 떨어지네?
일단 이 정도는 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지. 근데 사실 그쪽은 조금 기다려봅시다.
네. 일단 뜨거운 물 돌리고 가스를 넣었는데 진짜 미세하게 떨어지네.
진짜 미세하게 떨어지네. 이렇게 아까 말했잖아요. 이렇게 온도에 따라서 새고 안 새고 떨어지네. 그래서 이게 진짜 좀 3.3, 3.3, 이렇게 미세하게 생기는 쉽지 않은데.
샜는데 가스가 안 올라온다?
아, 이 정도 같으면 저 시간 많이 걸려요.
일단 가스 반응이 별로 없어서 가스가 외부로 새는 건가? 1층 상가로 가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어려운 현장이긴 맞네요. 어려운 현장인 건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잠시만요. 반응 없고, 어? 아, 미치겠다. 아, 여기서 반응 오네. 아, 반응이 1층 상가 보에서 옵니다. 아, 큰일이다. 또 안 오지 왜?
오우, 씨, 그렇지.
지금 여기서 지금 반응이 있어요. 있기는 20이 있는데, 아, 많이 많이 파야 되는데 큰일이네.
가스가 밑으로 다 새버려요. 그렇게 올려놨는데, 잠시만, 그렇게 빨리 안 터졌어. 몇 시에?
3.1, 4.10 지금 그대로 있잖아요.
예.
이제 안 떨어져. 아까 가스가 초반에 나오다가 한 번 더 체크했는데 안 나오더라고.
안 터지.
그래서 지금 입을 닫은 거야, 얘가. 예, 안.
4.15인데, 이제 4.15에서는 4.5까지 떨어져. 예, 이거 모든 한 사람이 다 해야 돼요.
싱크대 빼냈습니다.
이거 해봐야 이거 의미도 없어요. 만약에 저거 배관을 찾아 들어가야 되면 저도 깨가지고 찾아 들어가는 시간이 안 들어가요.
얘가 찾아 들어가야 돼. 아이고, 그래, 싱크대 잘 뺐네요.
잘 뺐네.
아, 이제부터 문제네. 시작이네. 톡톡 톡톡 깨서 배관 추적해요.
아, 네, 배관 찾아 들어가는.
방법이 없어 지금.
아니, 많이 떨어졌다, 많이 떨어졌어.
몇이에요 지금? 가스만 넣으세요, 가스만.
예.
아, 가스 추적하고 청음하고 위치 추적해서 여기를 지금 깠는데 물기가 있습니다.
저거 청소기 좀 해야 될 것 같아.
네, 청소기 하고요.
청소 이거 좋아.
잠깐 기다려봐요. 저 정리 좀 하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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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갖다 드릴게요.
아이씨, 보일러가 안 지나가야 되는데. 수축이 되니까 이 닫아버려요.
아, 찾았다, 찾았어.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다 보통 보면 누수가 됐다, 온수 누수됐다 하면은 밸브를 다 열잖아요. 그럼 압이 없어요. 압이 다 있다는 건 보면 이게 굉장히 미세하다는 거죠, 여기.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들 와서 못 찾는 거예요.
예. 오늘 이거.
찢어졌네, 찢어졌어.
올라오니까 이렇게 천장으로 떨어지지 않는 이제 지하에서 저 가게로 물이 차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보니까 저쪽, 아, 이쪽이구나. 이쪽에서 계란기에서 쭉 밑으로 와가지고 건물로 꺾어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구간이
딱 보이죠? 이거.
제가 예.
심화되면서 그 꺾어 들어가는 부분이 다 썩어 버렸어요.
예, 그런 경우 있죠. 그런 경우가 큰 돌 나는데,
네, 이제 보수하면 됩니다.
응.
뭐, 조깅한다고 큰 돌 나나 그러잖아요. 그게 하필이면 죽어 지나가는데 나와버려요. 그게 출발되면 예.
아, 그것도 있고.
네, 작업한 거 4.15 해서 4.14. 좀 기다려 볼게요.
여기서 압박해가지고 기다리는 게 좋지.
네, 오늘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모두 다 시멘트 잘 발랐고, 네, 여기는 일단 마른 뒤에 이틀 뒤에 와서 데코 타일 다시 작업할 겁니다. 아이고, 하루가 다 갔네. 싱크대도 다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